안녕하세요. 연애유치원 로미언니입니다. 어, 블라인드 게시판에 어떤 서른일곱 살 여성분의 고민이 있더라고요. 이제 서른일곱 어디서 남자를 만나야 할까? 삼십 대 초반에 마지막 연애 후 중간에 짧게 만나고 한 삼, 사 년 동안 연애 생각도 없이 살았는데 이번에 나는 솔로 영숙이 우는 거 보고 정신이 버뜩 듦. 결혼도 하고 싶고 아기도 가지고 싶은데 근데 어디서 남자 만나야 해? 옛날엔 진짜 쉽게 우연히 잘도 만났던 것 같은데 이 나이 되니까 진짜 결정사 같은 거밖에 없나 싶음. 이게 뭐 남자나 여자나 사실 삼십 대 후반 되면 주변에 일단 그 결혼한 사람들이 많아지고, 어, 미혼 자체가 줄어들고 어릴 때처럼 자연스럽게 썸이 생기고 사귀게 되고 이런 기회들이 급격하게 줄어들잖아요. 근데 댓글 중에 되게 재미있는 댓글이 하나 달렸어요. 어떤 남자분이 쓴 건데 직장이 삼성전자 판매직이고요. 아이디가 이 실명 같아요. 이름이 써있더라고요. 댓글 내용이 서른한 살, 빚 일억 있음, 연봉은 칠천에서 팔천 사이, 반반함, 백칠십칠, 자산, 코인에 묶인 돈 육천, 내 빚 갚아주면 평생 충성 다함. 그래서 이 대댓글에 기아 다니는 분이 코인 팔아서 빚부터 갚는 게 낫지 않아요? 어, 물어봤더니 이 삼성전자 판매 분이 안 돼요. 기아 더 물려도 남 탓하기 없기. 삼성전자 판매 더 떨어지나요? 이렇게 대댓글을 주고받았더라고요. 이게 눈에 띄었던 이유가 삼성전자 판매 남자분이 이렇게 자기의 상황을 쫙 쓰고 내 빚 일억 갚아주면 평생 충성을 다한다. 아, 이렇게 쓴 게 장난일 수도 있겠지만 한편으로는 진심같이 느껴지더라고요. 그래서 이 글 쓰신 서른일곱 살 여자분이 뭐 어떤 외모, 어떤 스펙인지는 모르겠지만 삼십 대 후반 이상의 여자가 그 남자를 만날 때 의외로 연하남을 만나서 결혼하는 경우들이 가끔 있는데요. 어, 잘 살펴보면, 어, 그런 경우에는, 어, 남자분이 경제력이 좋지 않고 뭔가 집안의 상황이 좋지 않고 이 여자분이 연봉이나 뭐 집이 있다던가 뭐 그쪽 사정이 훨씬 좋아서 어떻게 보면 남자가 경제적으로 상향혼을 하는 방식으로 이렇게 연상녀 누나와 결혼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. 뭐 제 주변에도 이런 케이스가 몇 분 있는데요. 대기업에 다니는 그 노처녀, 그러니까 골드미스라고 할 수도 있겠죠. 그 여성분이 삼십 대 후반의 나이에 삼십 대 초반이었던 뭐 사업하다가 실패를 해서 뭐 돈이 한 푼도 없는 완전 동생 같은 남자를 만나서 이 남자가 매달려서 결혼을 했어요.
어, 그런데 살다 보니 이 여성분께서 이번에 아파트를 샀는데 이 아파트에 그 지금 시어머니까지 들어오실 판국이 됐다. 어, 이렇게 좀 고민이 있으시더라고요. 솔직히 결혼 생활을 하면서 연하 남편을 믿고 기다려줬지만 남편의 뭐 경제력은 뭐 크게 나아진 건 없고 여전히 누나가 가장의 역할로서 살아가고 있는 거죠. 그래서 삼십 대 후반, 사십 대 여성분들이 결혼에 있어서 남자에 대한 선택지가 뭐 어릴 때보다 줄어든 거는 사실이지만 나이가 들었을 때에 내가 그만큼의 연차에 대한 어떤 높은 연봉이나 뭐 모아둔 돈이 있다, 집이 있다 했을 때는 그거를 가지고 나보다 연봉이 낮거나 뭐 모은 돈이 적은, 하지만 성향이나 그런 뭐 외모적인 거나 이런 게 내가 봤을 때에 음, 만족스러운 남자를 만나서 결혼해서 어떻게 보면 데리고 사는 거, 이런 결혼의 방식도 생각해 볼만 하더라고요. 그리고 그런 식으로 결혼하신 분들은 어차피 다 알고 결혼을 했기 때문에 경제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내가 더 감당을 한다. 이 남자에게 크게 바라지 않는다. 앞에 말씀드렸던 그 대기업 다니는 그 언니분도 뭐 남편한테 막 경제적인 거를 바라고 뭐 닥달을 하고 전혀 그러지 않고요. 그냥 바라는 거는 어, 나이 차이가 있으니까 내가 <laughs> 나중에 나이가 들어서 아플 때에 그래도 남편이 젊으니까 정간호 잘 해주겠지. 그래도 나를 잘 돌봐주겠지. 뭐 그렇게 생각하고 잘 지낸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어느 정도 경제력이 있는 노처녀분들이 물론 경제력이 있기 때문에 그냥 끝까지 혼자 살 수도 있죠. 아, 나는 나보다 능력이 뛰어난 남자 아니면 절대 결혼할 이유가 없다. 어, 그럴 바에는 나는 시댁 없이 나 혼자 자유롭게 산다. 뭐 그것도 좋은 선택이긴 한데 젊었을 때, 그러니까 삼십 대 초반 중반에 그렇게 어, 생각하고 외로움도 별로 느끼지 못했던 여자분들도 어, 삼십 대 후반, 사십 대를 넘어가면 어, 어느 순간 뭔가 이 감정의 변화가 생기면서 아니면 자기가 몸이 한번 아파서 뭐 수술을 해보거나 그러니까 이런 변화들을 겪게 되면 나이 들어서 결혼을 하고 싶다 이렇게 생각이 바뀌는 경우가 있어요. 이렇게 나이가 들어서 결혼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을 때 어, 여기서 내가 어렸을 때처럼 뭐 남자다운 남자, 나보다 더 버는 남자, 뭐 집이 준비되어 있는 남자 이런 식으로 조건부터 상향 지원을 하면 여기에 해당하는 또래 미혼 남자가 별로 없고요. 있다고 해도 그 사람의 외모나 성격이나 이런 게 또 마음에 안 들면 당연히 싫잖아요. 그래서 이 경제적인 상향운을 첫 번째 기준으로 두는 순간 어, 솔직히 노처녀 분들은 결혼하는 게 거의 불가능하고요. 내가 만약에 어느 정도 갖춰져 있다면 나보다 부족해도 그냥 둘이 잘 맞으면 좋겠다. 어, 이렇게 좀 넓혀서 생각을 했을 때 그 사람의 성향에 집중해서 봤을 때는 의외로 또 가더라고요. 어디에서 남자를 만날 수 있을까? 이 질문은 사실 의미가 없는 게 알잖아요. 뭐 사교 모임이든 독서 모임이든 뭐 운동 모임이든 어디든지 나가다 보면 거기에서 남자들이 있으니까 그거 자체는 내가 좀 주말에 힘들더라도 여기저기 가면 남자들을 만나게 될 수 있는데, 중요한 거는 아는 남자들이 생겼다 해도 내가 너무 그 좁은 기준을 가지고 있을 경우에는 결국은 결혼까지 이어지지 못하고, 내가 경제적으로 어, 가장이 되어도 괜찮다. 아, 나는 일단 사람만 집중해서 보겠다. 이렇게 좀 마음을 넓히고 어, 소개를 받고 또 자만추를 했을 때에 가능성이 훨씬 커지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삼십 대, 사십 대 남자분들도 내가 경제력이 부족하면, 빚이 있으면 결혼하는 게 거의 안 된다는 거를 본인이 잘 알고 있잖아요. 어, 그렇기 때문에 이 삼성전자 판매직 그 댓글 다신 분처럼 이 나의 경제적인 면에 있어서 아, 감안해주고 더 도와줄 수 있는 여자가 있다고 했을 때는 그 여자가 아주 나쁘지 않으면 어, 남자분들도 어, 결혼까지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. 삼십 대 후반 여성분들의 결혼 고민, 그리고 일억 빚을 갚아준다면 평생 충성하겠다고 하는 서른한 살 남자분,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댓글로도 의견 남겨주세요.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